반갑습니다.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. 권 팀장이 금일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이천십팔 년 칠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형 더뉴카니발 십일 인승 디럭스 모델이고요. 추가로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된 모델입니다. 이 차량은 아직 엔진 미션, 제조사 보증, 일반 부품까지 남아있는 차량이고요. 고객분들이 구매하셔서 차를 하셔도 안전하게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그럼 권 팀장과 함께 외관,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본네트 아주 깨끗하고요. 이 차량은 엔진이 팔 단 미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. 그 다음에 더뉴 카니발이 이제 그릴, 그릴이 변경됐고요. 범퍼도 변경됐고, 그 다음에 지금 휀다 아주 깨끗하고요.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이십오 퍼센트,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. 휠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외판 스크래치, 분콕, 데미지 전혀 없고요. 그 다음에 뒷 타이어 tread 보겠습니다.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. 휠 기스 전혀 없습니다. 지금 아주 깨끗하고요. 그 다음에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간 디엠비 안테나, 샤크 안테나 올라간 모습 보이시고, 그 다음에 뒷 범퍼, 그 다음에 트렁크, 그 다음에 후방 감지기 장착된 모습 보이시고요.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십일 인승 트렁크 부분인데 지금 여기 아주 살짝 여기 미세 스크래치 정도밖에 없고요. 전체적인 거 아주 깨끗하고요. 그 다음에 사열 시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열 시트 지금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. 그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. 지금 아주 깨끗하고요. 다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열 시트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모습 보이시고, 아, 요게 좀 아쉽네요. 썬팅 찢어졌네요. 요거는 제가 구매하신 분께 요거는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썬팅은. 그리고 트렁크 백판넬 깨끗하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뒤 테일 램프 아주 깨끗하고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. 뒤 휀다 아주 깨끗합니다. 타이어는 아까 진, 저번 쪽과 마찬가지로 동일한 트레드 남아 있고요. 요거 살짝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외판 아주 깨끗합니다. 뒷문, 운전석 도어 아주 깨끗하고요. 뭐 아직 신차라 거의 신차라고 해도 믿길 정도로 아주 깨끗합니다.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는 아까랑 똑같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. 여기 살짝 생활 스크래치 정도 있습니다. 지금 전체적인 거는 휠 상태가 그래도 괜찮다고 보고요. 그 다음에 아쉬운 점은 타이어 트레드 상태가 조금 많이 남지는 않다는 점. 그러면 권 팀장이 안에 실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안에 보여드릴게요. 도어 트림 아주 깨끗하고요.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, 그 다음에 접이식 백미러 스위치 장착된 모습 보이시고, 자, 그 다음에 핸들 아주 깨끗합니다. 사용감 없이. 자, 시트 상태 보여드릴게요. 시트 아주 깨끗하시죠? 지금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안에 시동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이시나요? 주행거리 약 사만 칠천사백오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. 시동 정상적으로 잘 걸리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버튼 보이시죠? 크루즈 컨트롤 장착된 모습, 블루투스 장착된 모습 버튼 보이시고요. 버튼 시동, 추가로 장착된 정품 내비게이션 팔 인치, 그 다음에 유보. 유보는 그 고객분들 잘 아시다시피 스마트폰으로 월정 금액을 납, 저기 사용 금액을 내시면 핸드폰으로 원격 시동을 걸 수 있는 장치입니다. 에어컨도 겨울에 히터나 미리 틀어 놓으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선바이저 거울 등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조수석 선바이저 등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 보이시고, 그 다음에 실내 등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됩니다. 그리고 열선 시트 조수석 삼 단, 운전석 삼 단 열선, 그 다음에 에코 버튼 보이시고요. 그 다음에 기어봉 보이시죠? 팔 단 미션입니다. 그 다음에 공조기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, 그 다음에 조수석 거의 누가 안 탄 차량 상태입니다. 지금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. 보시다시피 아주 깨끗한 모습 보이시고, 그 다음에 콘솔 박스 보이시고, 뒤에 컵홀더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, 여기도 컵홀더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, 그 다음에 실내 공간 안에 카니발의 장점은 수납 공간이 많다는 점입니다. 여기도 보시다시피 다시 방향, 상단 다시 방향, 하단 다시 방향 안에 사용 설명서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시고요. 그러면 권 팀장이 뒷자로, 뒷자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뒷자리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. 카니발의 십일 인승 특징, 가운데 이게 보조석 의자죠? 요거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. 여기도 또 평상시에는 이렇게 컵홀더 수납 공간을 쓸 수 있고요. 이 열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. 그 다음에 뒷좌석 프로토 독립된 모습 보이시고, 자, 이렇게 접으면 이런 상태가 유지됩니다.
그리고 또 뒷좌석 수납 공간 있는 모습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삼 열 시트 상태 보여드릴게요. 삼 열의 컵홀더 보이시고요. 아주 깨끗하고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. 시트 깨끗하고 삼 열 시트 마찬가지로 깨끗하고, 자, 아주 깨끗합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기 선, 썬팅 살짝 찢어진 거 아쉽네요. 깨끗한 모습 보이시죠? 자, 실내 모두 보여드렸습니다. 자, 권 팀장이 이 차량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 이천십팔 년 칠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형 십일 인승 더뉴 카니발 십일 인승 디럭스 모델이고요. 아직 제조사 보증 및 신차 보증 남아있는 차량입니다. 구매하셔도 걱정 없이 제조사 보증으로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. 고객분들이 가장 궁금하신 점 가격, 권 팀장이 천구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 거래, 탁송 거래, 폐차 대행 도와드리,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. 위에 상단에 연락처 나가니까 대표 전화로 궁금한 점 있으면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. 또, 또한 저신용, 전액 할부를 원하신 분들은 권 팀장에게 대표 전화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차파는 촌놈의 권 팀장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